프로야구 한화 이글스는 신인 드래프트에서 지명을 받지 못했으나 육성선수로 입단한 신인 두 명을 일 군 스프링캠프에 포함시켰다. 지명 순위와 관계없이 가능성과 절실함을 중시하며 선수를 키우는 데 능숙한 김경문 감독의 결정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는 지난 이십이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일 차 스프링캠프가 열리는 호주 멜버른으로 출국했다. 열 개 구단 중 가장 많은 마흔다섯 명의 선수를 대규모로 데려갔으며 그중 신인만 여섯 명에 달한다. 투수 정우주 십구, 권민규 십구, 박부성 이십오, 포수 한지훈 십구, 내야수 이승현 이십삼, 외야수 이민재 이십일 등 포지션별로 고르게 신인들이 포함되었다. 이는 열 개 구단 중 가장 많은 신인 숫자로 삼성과 롯데가 각 네 명, 엘지 케이티 에스에스지가 각 세 명, 두산이 두 명, 기아가 한 명을 데려간 반면 엔씨와 키움은 신인 없이 캠프를 운영한다. 일에서 삼 라운드 상위 지명을 받은 정우주, 권민규, 한지훈의 캠프 합류는 예상된 일이었다. 대부분의 구단이 상위 지명 신인에게 동기부여를 위해 캠프에 합류 기회를 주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화는 십일 라운드에서 뽑힌 이민재와 더불어 드래프트에서 지명받지 못한 육성선수 두 명까지 일 군 캠프에 포함하며 이례적인 결정을 내렸다. 동의대 출신 박부성은 백팔십육 센티미터의 큰 키를 자랑하는 언더핸드 투수로 타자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공 끝의 변화가 강점이다. 페이로 영입된 엄상백과 함께 이번 한화 캠프에서 두 명뿐인 잠수함 유형 투수로 희소성을 인정받았다. 양상문 투수 코치는 박부성의 영상을 통해 그의 매력을 확인했다. 박부성은 동의대 삼 학년 시절 군 복무를 마치며 병역 문제도 해결한 상태다. 성균관대 출신 우투좌타 내야수 이승현 역시 깜짝 캠프 합류를 이뤘다. 백칠십칠 센티미터, 칠십칠 킬로그램의 작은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발과 안정된 수비력을 보여 김경문 감독의 눈에 들었다. 육성 선수 중 지난해 유일하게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 참여했던 그는 이번에 일 군 스프링 캠프까지 진출했다. 대학 시절 주로 유격수로 활약했지만 한화에서는 이루수로도 범위를 넓히고 있다. 김경문 감독은 지난해 구월 신인 드래프트 후 초기에 지명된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프로는 아래에서 올라온 선수들이 더 간절히 노력해 성공할 수 있는 곳이다.
보이지 않는 노력과 숨은 땀으로 자신의 가치를 발휘하는 이들이 프로에서 승리하며 성장한다고 말했다. 그는 지명 순위와 관계없이 간절함이 큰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겠다고 강조했다. 이런 말은 대부분의 감독이 하지만 김 감독은 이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지도자다. 두산과 엔씨에서 무명 육성 선수들을 리그 스타로 키워낸 사례가 많다. 두산에서는 김현수가 대표적인 예다. 이천육 년 드래프트에서 지명되지 않았지만 이천칠 년부터 일 군 주전으로 기용해 리그 최고 타자로 성장시켰다. 김인식 감독 시절에 데뷔한 손시헌도 김경문 체제에서 주전 유격수로 자리 잡았고, 현대에서 방출 후 두산 육성 선수로 입단한 이종욱도 간절함을 발휘해 잠재력을 폭발시켰다. 현재 한화주전 포수인 최재훈도 이천팔 년 두산의 육성 선수로 입단하자마자 김 감독의 눈에 띄어 일 군 스프링캠프에 합류한 바 있다. 신생팀 엔씨에서는 방출된 후 트라이아웃으로 입단한 김진성과 원종현을 핵심 불펜 자원으로 키워냈다. 육성선수 출신 최금강과 김준완도 각각 필승조 투수와 주전급 외야수로 성장했다. 육성선수뿐 아니라 하위 라운드 지명 선수들도 스타로 만들었다. 두산에서는 팔, 구 라운드 지명자인 양의지와 오재원이 김 감독의 지도 아래 성장했다. 엔씨에서는 구 라운드에서 뽑힌 권희동이 지금까지 주전 선수로 활약 중이다. 김 감독은 선수들에게 강한 동기부여를 잘하는 지도자다. 지명 순번이 낮거나 육성선수 출신이라도 간절함과 의지를 보이는 선수라면 항상 관심을 보였다. 이천이십일 년 십 라운드 투수 문승진과 지난해 육성선수로 입단한 투수 김도빈도 이번에 처음으로 일 군 스프링캠프에 발탁되었다. 대전 신구장에서 맞는 첫 시즌인 만큼 반드시 성과를 내야 하는 해이지만 김 감독은 묵묵히 노력하는 선수들에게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한다. 그 과정에서 숨겨진 잠재력이 발휘된다면 한화에서도 김현수와 같은 깜짝 스타가 탄생할 가능성이 있다. 야구를 포기하려던 순간 절망 속 한 통의 전화. 한화에서 다시 시작된 잠수함 투수의 꿈. 며칠 후 한 통의 전화가 그에게 걸려왔다. 한화 스카우트팀에서 육성선수 테스트를 제안한 것이다. 테스트 당일 받은 연락에 그는 오후 한 시 삼십 분 동의대 코치의 차를 타고 부산 기숙사에서 한화 이 군 훈련장인 서산으로 네 시간을 달렸다. 해가 지는 무렵 도착해 스무 개의 공을 던졌는데 어떻게 던졌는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을 만큼 정신없이 치렀다. 다음 날 한화 구단에서 또 한 번의 전화가 왔다. 계약하자는 제안이었다. 그는 꿈인지 생시인지 몰라 잠시 혼란스러웠다. 추석 연휴 집에 누워있다가 반쯤 잠든 채 전화를 받았다. 처음엔 꿈 같았다. 어머니가 밥 먹으라고 하시는 소리를 듣고 나서야 실감이 났다. 가족 모두가 정말 기뻐했다고 당시를 떠올렸다. 배명고 동의대를 거친 백팔십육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의 언더핸드 투수 박부성은 지난해 대학 리그 열여섯 경기 육십삼 이닝에서 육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영, 탈삼진 마흔 개의 성적을 올렸다. 특히 칠월 대학야구 선수권 대회에서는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주목받았다. 한화 스카우트팀 정민혁 팀장은 군복무 이후 공에 힘이 붙었다. 정대현 코치님과 훈련하며 언더핸드 투수로서 자신의 강점을 찾았고 제구도 크게 향상됐다. 테스트 당시 공의 상태도 좋았으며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고 영입 이유를 설명했다. 박부성은 고등학교 입학 후 팔을 낮추는 언더핸드 투구를 시작했다. 그전엔 체격도 작고 힘이 없어 특별한 점이 없었다. 갈만한 고등학교도 없던 시절이었다. 중학교 겨울 홀로 연습하던 중 정대현 코치님의 삼진 모음 영상을 보고 영감을 받았다. 몸이 유연한 편이라 그 영상을 참고해 벽에 공을 던지며 언더핸드 투구를 익혔다고 말했다. 현재 삼성의 수석 및 투수 코치로 활동 중인 정대현 코치는 KBO리그를 대표하는 언더핸드 투수였다. 박부성은 동의대 진학 후 그를 코치로 만나게 되었고 영상으로만 보던 선망의 대상을 실제로 만난 데 대해 정말 신기했다. 처음부터 코치님의 모든 것을 배우겠다는 마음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코치님이 저를 특히 엄하게 지도하셨지만 그 덕분에 많은 것을 배웠다. 스피드보다는 제구를 중요시하셨고 투심을 던지는 법과 그 느낌을 가르쳐 주셨다. 처음 싱커를 던질 때는 전부 땅으로 향했는데 코치님이 삼성으로 가신 뒤 비로소 감을 잡았다. 주자가 나가도 투심으로 땅볼을 유도해 아웃 잡는 재미를 느꼈다고 밝혔다. 박부성이 이십오 세의 늦은 나이에 신인이 된 이유는 대학 시절 군 복무를 했기 때문이다. 삼 학년 때 기량이 정체되었다고 느낀 그는 당시 동의대 감독 정보명의 권유로 입대를 결심했다. 삼십일 사단 해안 경계병으로 복무하며 색다른 경험도 쌓았다. 박부성은 야구에서 잠시 벗어나며 결과에 너무 얽매였던 과거가 아쉬웠다. 전역 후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과감히 시도했다며 군대도 다녀왔으니 이제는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다. 다른 신인 선수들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빠르게 성과를 내야 한다. 하루빨리 일군 무대에 오르고 싶다고 다짐했다. 군 복무 중 그는 이름도 본래 쓰던 동원에서 지금의 부성으로 변경했다. 믿을 부, 부, 와 밝을 성, 성, 자를 사용해 스스로를 믿으면 밝은 미래가 온다는 의미를 담았다.
드래프트에서 지명받지는 못했지만 육성선수로 프로에 입단했다. 육성선수 신분임에도 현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즉시 전력으로의 가능성을 주목받고 있다. 팀 내 언더핸드 투수가 부족한 한화에서 박부성은 숨겨진 카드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가 프로에서 꼭 이루고 싶은 목표에 대해 묻자 승리 투수나 세이브 투수가 되는 것도 있지만 사촌 형과 맞붙어 보고 싶다고 답했다. 그의 사촌 형은 신인왕 출신이자 이루수 골든글러브를 두 차례 수상한 엔씨의 프랜차이즈 스타 박민우로 두 사람은 일곱 살 차이다. 지난해 오월 박민우가 어깨 통증으로 이 군에 내려갔을 때 동의대와의 연습 경기에서 박부성이 투수로 나서 한 차례 대결한 적이 있었다. 당시 박민우를 삼 루 땅볼로 처리한 박부성은 민우 형이 봐준 것 같다며 웃으며 말한 뒤 프로에서도 형을 상대로 아웃을 잡고 싶다. 초구는 직구로 승부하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언더핸드 투수로서 좌타자인 박민우와 맞서기 위해서는 일 군에서 핵심 투수로 성장해야 한다. 박부성이 그렇게 성장한다면 사촌 형제 간의 대결을 더 자주 볼 날이 올 것이다.